또 다른 무리어미 라일로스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. 그녀는 분쟁 없이 큰 무리를 거느려 왔습니다. 여왕님께 큰 감명을 받았으며 무리를 데리고 군단에 합류하겠답니다.
잘 들어라, 무리어미 라일로스. 무리를 데리고 존트루투 행성으로 가라. 자치령의 최신 함선들이 제작되고 있는 곳이다. 군단을 위해 그곳을 파괴해라.
그렇게 하겠습니다, 여왕님.
능력 선택을 취소하셨습니다, 여왕님. 취소된 능력은 여왕님의 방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이곳은 쇳덩이와 돌덩이뿐. 왜?
마음에 안 들어? 원시 저그는 이런 걸 만들지 못했잖아.
나는 벽이 필요 없다. 갑옷을 진화한다. 나는 무기가 필요 없다. 발톱을 진화한다.
저쪽에서 네 갑옷과 발톱보다 더 강력한 도구를 만들면?
그들의 도구는 변하지 않는다. 나는 수집한다. 변화한다.
이곳은 이렇게 외딴 곳에 있는데도 코랄만큼이나 경비가 삼엄하군.
테란이 저 안에 있는 걸 무척이나 아끼나 봅니다.
하지만 이 정도의 기술력은... 이건 맹스크의 기술자들이 흉내낼 수 있는 게 아니야.
자기들보다 더 강한 무언가로부터 도움을 얻은 건 아닐까요?
만약 답이 존재한다면 저 안에 있을 거야.
스카이거 기지 자치령의 비밀무기 연구실이지. 맹스크가 추진하는 혼종 번식 계획의 핵심 장소야.
혼종에 대해 이야기해줘.
저그와 프로토스의 디엔에이를 결합한 거야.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지.
그럼 이 생명체들은 맹스크의 명령을 따르는 건가?
맹스크는 그렇게 믿는데 장담할 순 없지.
여왕님의 레벨이 증가했습니다. 새로운 단계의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.